여러분 이 문제는요, 여러분. 자, 여기 잘 봐요.
문제 네.
이런 기초적인 거 항상 최대, 최소 막 이렇게 나오는 건 항상 머리를 잘 써놔야 돼요. 이게 좀 항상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원주상에 세 점이 이렇게 있어요. 암깨나요?
네.
A, B, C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고정이야, 고정.
누구야?
얘는 고정.
네.
아, 고정.
그리고 A는 이렇게 이동을 해요.
네.
삼각형 ABC가 여기 넓이가 최대이려면 요 가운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야 여기 수직이 돼 있죠.
네.
네.
여기에 A가 있어야 돼요. 이거보다 여러분 봐봐요.
싸우는 거 아니지?
모든 넓이는 다 이거죠. 야와 수직이잖아요. 아니 높이는 모든 높이는 밑변과 다 수직이죠. 이게 뭐 생각하면 어렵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모든 경우 다 수직이어야 되잖아. 이게 이 중에 제일 긴 게 뭐니?
네.
가운데.
당연히 중심 지날 때가 제일 길겠지. 밑변의 길이가 정해져 있으니까. 뭐 이해 갔죠?
네.
이 길이가 최대 길이죠. 이 높이들이죠. 높이들. 그러지? 이 중에 제일 긴 건 중심을 지날 때란 말이지. 그러니까 얘 가운데 중점 얼마니?
구해야죠.
어, 어, 어,
85.
어?
왜 다들 암산해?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3.
니네 머리 믿어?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6 나누기 2, 그치? 중점이니까. 그 다음 또 둘이 더해봐.
1,
6이야 6?
2, 1, 1.
2인데
1,
1, 1,
1.
1.
1.
1 맞아요?
1.
근데 마이너스 이게
1.
아무튼 그래요.
그림을 믿지 마.
아무튼 이렇게 중점은 구할 수 있지, 그지?
그림 이상한데요, 쌤?
그래서
그림이 이상하긴 해요. 근데 이 원 중심이 지금 0.
와, 선생님 은근 비싸네. 어디야?
150.
그림 잘못 그렸어요.
잘못 그렸어요.
잘못 그렸어. <laughs> 내가 대충 다 그랬는데.
아무튼 여기가 뭐냐면
그림 이상해.
그러네.
마이너스 8하고 6이야.
야, 좌표 맞추면 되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직각이 이렇게 직각이 되죠.
네, 맞아요.
그러면 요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왜 마이너스 8하고 6이야?
어? 이 빨간색 삼각형이 최대 넓이에요.
지났는데 원점을 지났어. 원이 완전 지나야 돼. 선생님 왜 마이너스 8하고 6이에요?
아.
어?
뭐 했어요?
여기 중심.
맞아. 아, 네.
근데 원이
선생님, 원이 중심을 지나야 돼요.
어?
원 끝에가.
원이 원점을 지나야 돼요.
원점.
아, 잘못 그렸어.
그림 아예 잘못 그렸어요.
잘못 그렸어요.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그렸어요, 저거? 그림 봐봐요. 아니, 그림이 유다은이 그렸어요, 유다은.
유다띠? 유다띠! 유다띠!
어.
전혀 이상하게 그렸네.
전혀 이상하게 뭐야?
완전 이상하네.
괜찮다 했어요.
그치?
선생님 시간 날렸다, 시간 날렸어.
자, 여러분 요 길이가 얼마죠? 여기 반지름은 얼마인지 알지?
아니요.
10이죠, 10.
5, 아, 10, 10.
10의 제곱이니까.
아니요.
뭐래 유나?
이것저것 뭐예요?
그치? 뭘 아니요. 요 길이만 알면 되지, 요거. 그렇지?
네.
여기를 H라고 하자.
그리기 어려워.
T라고 하자, T. 자, T의 길이는 어떻게 보죠? 루트 8 빼기 요것이죠. 마이너스 8 플러스 3의 제곱 6 빼기 1의 제곱이니까 얼마냐, 이거? 5, 25, 25, 50이죠.
50, 20, 50이다. 5 루트 2.
그러니까 5루트 2죠.
와우.
그래서 최대 높이, 최대 높이 여기 M이라고 하면 최대 높이 P1이라고 하자.
짝퉁 외국인, 짝퉁 외국인.
최대 높이는 MP1이죠.
네.
네.
MP1 이게 얼마야? 10 더하기 5루트 2죠.
네.
그래서 요 길이는 또 얼마야? 밑변의 길이.
난 애들이 저거 하면서 안 찾았을 줄 알았어.
밑변의 길이는 AB.
뭔 말인지 알지?
얼마지? 루트 이거 빼기 이거 하면 되지.
그지?
10의 제곱 더하기 이놈의 제곱은 또 10의 제곱이네.
근데 저거 단순 계산도 안 돼가지고. 200?
200이니까 10루트 2죠.
중점 계산도 안 되는데.
네.
그래서 최대 넓이는
태인이가 목이 그렇게 튀어나오는 거 봐.
2분의 1 밑변 10루트 2 높이가 10 더하기 5루트 2 이렇게 됐죠.
5 루트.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돼서 얼마야? 50 루트 2 플러스
5 루트 2, 50.
50. 50으로 묶으니까 루트 2 더하기 이렇게 되겠다.
루트 2 플러스 1.
그지?
네.
네.
A 더하기 B가.
아직 안 끝났어요.
직선의 방정식을 AX 플러스 B 쌤 이상한 거 구한 것 같은데?
예? 어느 중심을 왜
어?
그림을 잘
선생님 이상한 거 풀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선생님 문제 지금 다시 창조함.
선생님 이상한 거 밑에 넓이를
밑에 넓이
아, 이게 구하는 게 아니었어요.
구하랬어.
문제는 지금 얘 구하는 거죠.
<laughs> 시간 날렸어요.
<laughs> 아, 이 직선 L, 직선 L 구하기.
이렇게 시간 날리고
자, 직선 L은 두 점 뭘 지나요?
문제를 똑바로 안 읽으니까 저렇게 사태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8, 6하고, 마이너스 3, 2를 지나죠.
아유, 아까도 틀렸어. 아까도 문제 수업할 때도.
선생님 근데 되게 당당하게 풀었다.
그지? 자, 그러면 기울기는 A는 어떻게 구해요?
모두가 속았다?
A는 루트, 아니,
답인 줄 알았어. 지식 모른다고 뭐라고.
왜 루트죠?
당황스러워, 갑자기.
왜 루트죠?
자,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8, 이거 빼기 요거분의 요거 빼기 요거 이렇게 1 빼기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11, 5분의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1이지, 이렇게.
그치, 마이너스 없앨라고 일부러 저렇게 했는데 문자가
그렇지. 그래서 y는 ax 더하기 b에서 요게 뭐야? 마이너스 1이야.
아니 다시 푸는 거지.
Y는 빼기 x 더하기 b인데 이거가 뭘 지나?
아니 다시 푸는 거야? 아니 필요 없는 거 제끼고 이제 구해 하는 거 구해야 돼.
마이너스 8, 6 지난다.
그냥 다시 푸는 거야, 다시 푸는
네.
마이너스 8, 6도 집어넣으면 8이니까
다시 푸는 거지.
B 마이너스 2다.
8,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2지.
이. 저 그림만 그리고 저 빨간색으로 쓰면 돼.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야? a 마이너스 1 더하기 b는 마이너스 5니까
마삼 마삼.
쌤 상처받아.
마삼이야. 답도 마삼이야. 무슨 마삼. 꺼요 꺼. 진짜 문제도 끝까지 안 읽고.
뭐가 많아?
완전.